핑크퐁 상어가족 스케치북.
뭐 있지?
아, 이렇게 그리면 또 그림 못 그린다고 뭐라 할 것 같은데.
많이 사랑해주세요. 데콜로이요. 데콜로이요.
아 진짜 야.
야, 야, 너 진짜 뭐해? 너 진짜 뭐해?
와, 정신 나갔나 봐.
와, 역대급이다.
야, 너 진짜 뭐해, 진짜로?
와, 정신 나갔.
아, 여러분,
나 지금
와, 야, 너 진짜 뭐해, 너?
야 이거 왜 이거 왜?
와, 나 지금 순간 뭔가 했어.
나 뭐 하나 했어?
야, 야, 야 이거 뭘 그리냐?
정신 나갔나 봐.
지금 조용히 했는데.
아, 잠깐, 아, 아. 어.
우와. 나, 나였으면 오늘 사과문 올렸어, 진짜로.
우와.
와, 나 지금 뭔가 했어.
와, 진짜 진짜 정신 나갔나 봐.
와.
야, 나 정신 확 들게 해줬다, 너가.
나 깜, 나 깜짝 놀랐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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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너 계속 입, 입 조용히 하라 그랬지.
와.
그만 떠들라 그랬지.
와.
와.
아.
아, 스포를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네. 멋있네.
여러분, 딱히
아, 근데 이게 내가 장난으로 불러가지고 그렇지.
와, 멋있다. 근데, 근데 방금, 방금 좀 웃기게 이상하게 불렀어.
그래, 이상해.
맞아.
이런 거 아니에요? 데콜로이요. 데콜로이요.
근데 이번에는 어렵게 나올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아예 피처링으로 랩을 넣을까?
그러니까 기대하세요, 여러분.
한 네 마디 정도만?
왜냐면
거기 시키자. 그,
킵삐베비 아.
그.
킵삐베비 아.
아, 왜 이래?
왜 이래, 진짜 오늘?
그냥 불러. 야, 인성아 불러.
아, 미치겠네. 왜 그러지?
야, 저거 뭐냐, 블루투스 마이크 아니야. 불러 그냥.
아, 하고 싶어서.
아, 이게 우리가 우리 우리가 나
이게 안 되니까.
킵삐베비 킵삐베비.
아, 지- 아 제가 그게 진짜 랩이 안 돼요. 킵삐베비 오 되는데? 킵삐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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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삐베비
키피페페 키피페페 페파.
아, 진짜 제대로.
킵삐베비 킵삐베비
귀여워.
빨리.
킵삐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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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삐베비.
음, 진짜 귀여워.
아, 다 되는구나. 나만 안 되는 거야. 아!
뭐야? 이거는 스티커가
아, 깨물었어. 아.
야, 그거 왜 떼?